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부모님께서 꼭 맞아야 할 예방접종 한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1위로 꼽히는 질환은 다름 아닌 치매입니다. 현재 국내 환자 수는 100만 명이고 2050년까지 300만 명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할아버지께서 치매를 심하게 앓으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사업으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치매에 걸리고 나서 극과 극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치매가 정말 무서운 병이라는 걸 의사인 저도 직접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치매를 직접적으로 예방해준다고 알려진 수액치료나 주사제는 개발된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 예방접종을 맞으면 치매를 간접적으로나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입니다. 저는 통증의학 전문의입니다. 평소 진료실에서 대상포진 환자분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치매와 대상포진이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어떠신가요? 진짜 의아하시죠? 제가 환자분들에게 말씀드리면 다들 같은 반응입니다. 2022년 치매 관련 국제학술지에 실린 논문 내용입니다. 성인의 90%에서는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잠복하고 있는데요. 입술에 이런 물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예요. 그런데 대상포진에 걸리게 되면 이 헤르페스 바이러스를 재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재활성화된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게 되는 비정상 뇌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을 증가시킵니다. 그럼 대상포진에 걸릴 경우 치매의 위험률은 몇 퍼센트 높아질까요? 무려 30%가 높아집니다. 대상포진을 심하게 앓을수록 그리고 오래 앓을수록 위험률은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저는 50세 이상의 환자의 경우 대상포진 자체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 그리고 치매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에는 생백신만 있었어요. 생백신의 대상포진 예방률은 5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사백신이 들어오면서 예방률은 무려 97%까지 올라갔습니다. 대상포진에 한번 걸린 적이 있는 분들은 6개월에서 12개월이 지난 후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이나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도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특정 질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예방접종만큼 효과가 좋은 것은 없습니다. 부모님께서 대상포진 백신을 맞으셨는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 맞지 않으셨다면 예방률이 높은 사백신으로 접종을 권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의사인 제가 부모님께서 치매에 걸리지 않도록 꼭 지키시라고 말씀드리는 생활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